김피터와 함께 키워드 광고 오늘 한번 진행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키워드는 샴푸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캠페인은 사전에 만들었다고 가정을 하고요. 키워드 광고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광고 그룹에서요. 세팅이 광고 그룹이 새롭게 시작을 해야지 그 키워드 도구가 잘 잡아주기 때문에 새 광고 그룹에서 샴푸 그냥 정해서 한번 가볼게요. 그룹을 만들고 새 키워드를 눌렀을 때 샴푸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두 번째 들어갔을 때 샴푸 관련된 것들이 쭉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일단 샴푸 하나만 올라갔기 때문에 이 그룹은 순수하게 샴푸 그룹이에요. 그래서 새 키워드를 다시 들어가셨을 경우에 오른쪽에는 이제 샴푸 관련된 것들만 나오게 돼요. 이것만 선택하더라도 1, 20분 정도는 걸릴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샴푸에서 이 키워드들은 유용하다. 하나씩 한번 잡아볼게요. 탈모 샴푸, 닭가슴살은 사실상 상관이 없죠. 그러면 넘어가면 되고요. 천연 샴푸, 샴푸 추천, 약산성 샴푸, 유기농 샴푸, 지성 샴푸, 클레보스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좀 트렌드인가 봐요. 머리 냄새, 자, 이런 키워드도 이제 저희가 생각도 못한 거죠. 샴푸라고 무조건 키워드가 샴푸일 필요는 없는 거예요. 머리 냄새가 나니까 샴푸를 더 좋게 쓰려고 고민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키워드가 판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놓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이건 아마 이제 브랜드명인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의 브랜드를 잡는 거에 대해서 말이 좀 많기는 한데요. 가급적이면 브랜드는 다른 사람들 브랜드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좀 상도덕적인 문제도 있고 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기타 타 이제 업체 브랜드는 넘어가도록 해요. 대부분이 양질의 키워드를 최대한 뽑아내려고 하는데요. 1년 동안 조회수가 빵개인 키워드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그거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우리는 10만 개까지 키워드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다다익선이 많을수록 좋은 거죠. 일단은 최대한 많이 집어넣고 그리고 한 달 정도 지켜보면서 이제 더 이상 키워드 넣을 데가 없을 때 그때 하나씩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처음부터 뭐 너무 좋은 키워드를 뽑아내는 것도 사실상 시간이 좀 들어요. 그거 하기 전에 우린 2단계, 3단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조회수가 없다고 해서 뭐 넘어가도 상관없겠지만은 최대한 많이 뽑기 위해서 독일 샴푸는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경쟁이 없이 70원이라고 하면 저는 과감하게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독일 샴푸라고 들어왔다가 독일 게 아니네 해서 나가게 되는 수도 있고 이거 독일 거보다 더 좋은 것 같은 데서 이제 고객을 잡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제 이런 키워드를 작용했을 경우에는 상세 페이지에 그거를 보완해 줄 만한 그런 세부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독일 샴푸의 장점을 쭉 설명해 주면서 이게 더 좋다라는 걸 어필한다고 하면은 독일 샴푸로 들어온 사람을 잡을 수가 있죠. 이것도 도움이 되죠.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검색을 많이 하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다는 거예요. 상세 페이지가 아무리 이 샴푸는 정말 좋고 훌륭하고 누구나 써보고 추천해 드리고 싶다고 하지만은 고객이 와 닿아야 이걸 구매하지 않을까요? 이거는 정말 나한테 필요한 거다 와닿는 것들. 그래서 음식 같은 거 판매할 때는 그 사람이 먹으려고 검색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머님 입장에서는 가족들이 좋아할 만한, 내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이라고 하면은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처럼 샴푸라고 하면은 가족 중에서 비듬, 탈모 때문에 고민이 많은 가족이 있다고 했을 때 그 키워드가 딱 보이면은 와닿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키워드에서보다도 상세 페이지에서 타겟팅된 고객분들이 키워드가 와닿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자극을 하는 편이에요. 샴푸 은근히 많이들 치시네요. 샴푸라고 하면은 샴푸 검색하다가 오타가 났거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키워드를 정말 단독적으로 잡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오타를 내서 영어로도 키워드를 잡아요. 샴푸니까는 샴푸, 이게 키워드가 될 수도 있어요. TIAVN, 이게 뭐냐? 검색을 했을 때 누군가는 잡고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해요. 엄청 많죠? 사람들이 실수로 많이 하죠. 한영 바꿔가지고. 그리고 샴푸, 이런 게 또 있을 거고, 한글로 샴푸, 이건 거의 독점적으로 똑같이 가네요. 이분들은 좀 연구를 많이 하시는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일부러 오타를 내서 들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선택 키워드가 한 번에 100개까지 밖에 안 돼요. 근데 좋은 게 이거를 100개 하고 저장하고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더 최적화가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 100개는 조금 더 수월하게 다양한 키워드를 뽑아낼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이런 거 좋아하죠. 합성어, 가성비 좋은 샴푸. 이제 이런 사람들은 단가에서 맞추거나 상품의 성능에서 맞춰줘야 돼. 이런 고객들을 잡으려면. 100개가 됐네요. 자, 일단 그럼 저장 한번 하고 다시 가겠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해졌어요. 청소년 비듬, 고등학생들이나 중학생들이 많이 찾으려나. 수분 샴푸, 사춘기 샴푸. 이거는 어머님 아버님들이 검색을 이렇게 해주실라나요? 모바일 검색 수가 꽤 높은 것들이 이제 보이죠. 자, 이렇게 쭉 추가를 해주시고 한 200, 300개 정도 여기서 뽑아내면은 거의 뭐 5,000개, 10,000개는 가져가고 시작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저는 가급 추천드리고 싶은 게 꼭 무슨 샴푸가 들어가야 좋은 키워드가 아니고 이거를 통해서 이런 키워드도 있네? 키워드를 벗어나서 블로그나 지식인, 뭐 SNS 그런 쪽으로 공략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키워드를 만들 때 판매자의 입장이 아니라 소비자 입장, 주위 사람들한테 또 샴푸할 때 네이버에 뭐라고 검색하냐? 그거를 해서 따오는 게 가장 이제 좋죠. 판매자들은 이미 머릿속에 키워드가 거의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트렌드라는 거는 계속 바뀌는 거고 시대가 갈수록 사람들이 검색하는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상 다양한 곳에서 수집을 해야 돼요. 비듬 없애는 법, 이거 은근히 키워드가 생각보단 적은데 변칙으로 한번 가볼까? 비듬 없애는 방법? 노하우. 자, 이거 없죠? 이거 파워링크 없어요. 물론 아까 얘기한 대로 노하우에 대한 설명이 본문에 들어가줘야 돼요. 그냥 상품 설명만 해놓으면 그냥 나가는 거지, 이런 거. 어쨌든 비듬 없애는 노하우 이런 거는 그냥 70원에 잡아두시면 되는 거죠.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1차적으로 여기서 일단 걷어들인 다음에 아까처럼 검색해보니까 치열하네 하면은 방법, 노하우 이런 식으로 뒤에서 이런 키워드는 어떨까 해서 조금씩 변형해주면은 경쟁이 좀 적은 키워드를 찾을 수가 있으실 거예요. 치열한지 어떻게 아느냐는 거는 네이버에서 쳐보시면 되죠. 이렇게 파워링크가 빽빽하게 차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다음 순위로 본다면은 view를 검색했을 때 view에서 상위에 노출된 것 중에서 최근 한 달 이내가 꽉 찼다고 하면 치열한 거. 한 달 이내가 꽉 찼다고 하는 거는 그만큼 이제 좀 경쟁이 어려운 거예요. 비림이 생기는 원인, 아까랑 차이점이 조금 보이는 게요. 이거는 상품성이 아니라 정보성이기 때문에 온라인 마케터 하시는 대표님들이 거의 신경을 안 쓰게 되죠. 왜냐하면 이제 이것까지 건드리게 되면은 상세 설명이 좀 더 복잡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케팅 같은 경우도 이런 걸 보시면 이 블로그가 최적화가 돼서 아마 위에 있는 거겠지만은 조금 지난 게 있다는 거는 그만큼 경쟁을 하기에 유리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상 이제 블로그 지수라는 게 정확하게 얼마라고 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시간 대비 효율을 보기 위한 블로그나 지식인을 할 경우에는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오래된 것들을 이기기가 그나마 쉬워요. 지수의 정확도라는 게 있는데요. 제목에 이렇게 키워드가 다양하게 잡혀 있는 경우의 장점은 다른 것들을 검색했을 때도 잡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단점은 짧은 제목, 정확도가 적은 이건 키워드가 두 개밖에 없어요. 잡힌 게. 근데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똑같은 지수라고 했을 경우에는 정확도가 좀 더 높은 게 상위 노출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건 선택사항이긴 한데 많은 것을 잡을 것이냐 아니면 하나의 올인을 해서 이거는 무조건 내가 상위에 노출을 시키겠다, 그런 식으로 공략을 좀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림이 생기는 이유 엄청나네 이제. 자, 이런 키워드를 잡았을 경우 장점은 유입 많아요. 많이 들어오겠죠. 한 달에 뭐 이 정도면 만 몇 명 들어오니까. 단점은 이걸 보완해주지 못하면은 키워드 광고비만 쭉쭉쭉 나가겠죠. 그래서 넣게 될 경우에는 반드시 쇼핑몰 안에서도 그런 팁과 노하우를 잡아주셔야 돼요.